찬디가 나타났어. 자, 우리 회장님하고 한번 찍어줘. 기념이잖아. 아, 카이토상 회장님.
今から新しくオープンした S ラインに行きます。 <laughs> 言っちゃうよ。言っちゃうよ。もともと PPA があった位置に S ラインができました。このビルの2階です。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새로 생긴 S라인입니다. <laughs> 여기는 그 시스템 에어라인이랑 똑같고요. 30분 1,300엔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마음에 드는 스텝이 있다 그러면 스텝한테 한 잔 사줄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한 잔당 900엔. 그리고 그 일본에서는 축하할 때 기분 좋을 때 샴페인을 깔 문화가 있는데 만약에 그 여유 있으시는 분 여기서 샴페인 같이 마시면서 즐겁게 시간 보내요. 여러분 기다릴게요.
아니 진짜 이제 토모에가 S라인을 거의 이제 다 맡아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토모의 오른팔이 저기 유아가 이제 토모의 오른팔 여기서 미기후대가 아니고 미기후대는 새끼손가락 정도라고. 유민이가 조금 지금 좀 도와주는데 이제 게을러서 잘 안 나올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에어라인에서 이제 뭐
미즈키랑 아유미, 뭐 아야노, 시온이.
歌うまい 진짜? 와.
あ、でもね、これは証拠ですよ。証拠ですよ。
아, 형.
そしたら法律的にありますか？法律的にありますか？法律的にありますか？
아, 내가
と被害者なんで、被害者なんで、こんなに言ったら終わりがないんですよ。
いや、気持ちはわかるんですけど、あ、형, 형도 끊고, 형도 끊고.
でも証拠がなかったら被害者になりますよ。弁護士に電話して。終わりはない。本当に。終わりは僕はちょっと待って。被害者が씨발弁護士。邪魔？そんなに言わないでください。邪魔はごめんなさい。邪魔はちょっとひどくないですか？外国人だから。
내가 이 새끼가 지금 이 새끼가 아까 저 때문에 좀 빡쳤어.
邪魔？근데 나한테 내가 그 변호사 부른다니까 갑자기 가만히 있어.
じゃあ、例えば誰か動画撮ってます。その証拠が残ってたらいいです。
証拠っていうのは、ここの踊り場で揉めてる動画が。
私、お父さんが言う。
さっき言いましたよね。元警察だっていうのを、もうなくなっちゃいましたけど、それをさっきも言いましたじゃないですか。私のお父さんそうじゃなかったっていうの言いましたよね。私は日本人です。で、韓国人を差別してほしくないんです。
全くしてはいない。
あ、今日は
本当ですか？
あ、いや、오늘今日ちょっと喋したよ。
まあ、わかりますよ、そのやっぱり法にのっとってっていうの、正直理解できます。でも一応今日オープンしたお店なんですよ。大事なお店なんですよ。でもそれをやっぱりじゃあ事実無根、なんか事実と事実じゃないことをちゃんとに、じゃあ例えば証拠を押さえました。じゃあそれをじゃあ出しました、警察の方に。それをちゃんとに私たちの相談乗ってくれますかっていう話なんですよ。
それがあればね。でもあれば協力できると思うけど、でもその客観的証拠っていうのは、
あればですよね。
근데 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領収書とかじゃなくて、飲んでる飲んでる映像とかがないと、それは多分客観的な証拠にはならない。
왜? 누가 얘기하고 있는 거야?
ならない。
だってあそこで揉めてることは知ってる。
아직 없어.
아, 나 진짜 俺が何が悪いですか？
아, 가자 가자.
여러분 진짜 너무 억울하네요. 진짜 저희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진짜 이상한 손님들 와서 시비 걸고 그리고 경찰들이 왔어요. 근데 저한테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해외에서는 한국 사람들한테 뭐라 하냐면은 うるさい 시끄러 黙れ 닥쳐 이렇게 얘기하네요. 그러면서 되게 공권력을 족같이 행사하네요. 진짜 너무 해외에서는 사는 한국인들 너무 힘들어요. 근데 어쩔 수 없잖아. 내가 선택한 길이니까. 아, 정말 너무 족같아서 일본 떠나고 싶어. 가끔. 일본 좋네요. <laughs> 때 깍부터 치가. 아, 토모에 대화가 이르가. 아, 잠깐만, 나 지금 꼈어. 아, 오늘도 힘든 하루였다 진짜. 유밀, 야, 너무 너무 힘든 하루였어. S라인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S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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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라인이니까. 예!